저 진짜. 어, 이 형님 이 새끼들 뚫고 다니는 개 무섭네.
죽더라도 너와 함께 간다.
어, 돌실도 있나 없네.
오, 나이스.
어, 어, 어. 좆됐는데?
구해줄게, 구해줄게.
와, 근데 개빨리 죽었다.
피피피피.
켜졌나? 어, 켜졌다.
어, 쏘리.
어?
어, 씨발, 안 돼. 제발, 제발,
새끼만 잡으면 끝인가?
제발. 아니야?
어, 이렇게 어? 할 수 있다 너라면.
아니 뭐야, 젖고수인데?
아,
십 초 남기고 다 잡았다, 씨.
아, 근데 나 이제 기억 안 나네.
어, 어떻게 잡아야 돼?
일단
와, 존나 오랜만에 본다.
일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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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그림자 부대는 죽지 않는다. 죽여도
일 인 레이드가 시작되었다.
안 돼.
신조 사사게요.
됐다, 좆됐다, 좆됐다. 위에서 몬스터가 내려온다.
아니, 개긴장되네.
목살보다 무서워요.
아,
아니 깼어 사실.
응?
깼거든? 사실 깼어 이거.
그는 갔습니다.
맞아, 사실 봐줘. 사실 살려준 거야.
어, 사실 이 스테이지가 쉬워가지고.
개긴장되네.
아, 다른 거 있나? 그거 생각. 목살보다 무서워요.
빠른 런.
아, 하나만. 아, 그냥.
어, 나 출석왕 퀘스트. 잠깐 초대 다시 해줘. 나 출석왕 도장만 찍.
어, 뭐야, 나 왜 옥테인이야?
전기를 끊어버릴 거야.
아, 방갈 뺏겼구나.
아, 근데 진짜 존나 짜친다. 야, 잠깐만 상진아, 시작하지 마봐. 나 아이템 얻었어.
어, 이 황제 펭귄의 유령 맵은 진짜 개무섭고. 어,
황제 펭귄 저거 좀 재밌지 않나?
가자. 재밌는 걸로 가.
이거 정도면 할만하지 않을까?
내 말 믿어. 이쪽에 내리는 게 좋아. 어서 가자고.
어, 오, let's go.
뭐야, 게임 핑이 왜 이래?
아, 해봐야 알 것 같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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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레디 해야 돼.
레디 안 했어. 내가 짜치는. 나 벌써 고글 생겼어.
적 쉴드가 부서졌어. 수류탄 투척. 쉴드 충전 중. 적을 잡았다. 펜스 설치 중이야. 누가 여길 지나가면 바로 알 수 있어. 펜스 설치한다.
아니 이 새끼 왜 벽 뚫어서 개새끼.
장전 중. 적을 해치웠어. 이길 가능성이 조금 높아졌네.
됐다. 이거 다시 커지겠다.
여긴 그냥 못 지나가.
내가 상진아 걱정하지 마.
뒤로 왔구나.
내가 다 치워버렸어.
아,
아, 이 맵도 옛날에 많이 했었는데. 아, 차라리 이렇게
아니 문 열면 안 되잖아.
화질이 떨어지는구나.
오, 오.
열어버렸어 내가. 당신아, 내가 열면 안 되는 그 문을 열어버렸어.
아 이제 열 때 되긴 했어.
근데 저렇게 꺼냈으면 안 됐는데.
어, 어, 오케이. 가면이.
이러면 화질 좀 다시 올라가네.
어, 애들 개 많이 갇혔는데 갑자기?
그리고 어?
어?
아니 이 새끼!
저런.
하하.
루.
근데 이 맵 나 솔직히 그러니까 기억이 없거든 이 맵.
그럼 네 기억에 있는 맵으로 해. 난 이 맵 알아.
그래?
응.
좀 어려울 듯 하면서 그냥
나 국룰 재밌는 맵 하나 아는데.
그래. 어떤 거?
네 화공을 볼까? 화공 안 돼 있네?
와, 뭐야? 저기 밑에 있는 캐릭은 뭐임? 왜 쟤네만 그림체가 다름?
얘네들?
어.
유료 캐릭터라서.
오, 씨발, 정치당했어.
헉.
<laughs> 뭐야 이 자식.
레디, 레디하고선 뭐 안 해도.
모든 사람이 레디한 뒤 방장이 그 시기를 안 하면은 그 시기 됩니다. 나네요. 로봇 대공습은 뭐야?
한 맵만, 한 맵만 더 하고.
어? 아, 아닌가? 로봇 로봇 해본 적 있는 것 같기도.
아, 일단 일은, 일은 너무 짜치지 않아?
일자차?
난이도 일은, 난이도 일은 너무 짜쳐.
이거 개어려운 맵인데 해볼래? 이거 진짜 존나 어렵거든 이거.
인데?
이거 깨면 고수로 취급받았던 맵이야.
아, 아니, 이거 쉬웠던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개어려워 근데.
다들 하늘을 지켜보는 걸 잊더라고. 너희는 뭐 지상 사람답달까?
아, 어? 로봇 해본 것 같기도?
어, 어, 개빨라, 개빨라.
아닌가?
오만, 씨발, 뚜꺼. 오,
아, 야 추격자 모드 만들면 어떡해 이 자식아.
소중함을 위해 보상자.
<laughs> 아니 씨.
저 사람 트롤이에요.
아, 풀렸네. 오?
이번 챔피언입니다.
삼십 초 전. 이 맵 쉬웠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메일 쉬운 것 같지 않나?
<laughs>
뉴트, 우리가 점프 마스터네.
죽어놓고서 그런 말 하면 설득력이 떨어져요 이 사람아.
옛날 생각나네. 팀, 여기가 좋겠어. 착지 계획은 내 전문이거든.
어?
어 씨발. 맞아, 이래서 어려웠다. 이거 빨리 못 잡으면은. 아 씨발 업그레이드 했다.
아, 이래서 어려울 수 있겠다.
과학을 위해 해보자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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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저쪽으로 가보자.
펜팅이가 내 레벨 따라잡았어. 많이 잡았다.
오.
내가 잘하니까.
<laughs> 왠지 모르겠지만 내가 일 레벨 더 높, 높았는데.
고마워, 정색.
눈물 없는 세상 나를 원한 그대로 난 그댈 사랑해.
적을 발견했다.
뭐야? 아,
어 저거 빨라지나? 아 씨. 됐다.
어,
어? 뭐야, 생기네? 뭐야,
아 미친.
이거 순간이동.
상진아?
적의 쉴드를 부쉈어.
아 잠깐만.
장전 중.
아니, 순간이동을 하네?
상진! 아 나 물풍선이 모자라.
아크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이거 가야만 해.
내 마음 가장 하나면 레벨,
이쪽으로 가자.
아 저기다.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아니, 텔레포트가 너무 많아.
퍼스트 블러드.
텔레포트 너무 빨라서 하네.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아
장전 중.
장전 중.
내가 활약을 못했어. 내 잘못이야.
저기 광대한 놈. 어이 수류탄.
수류탄 투척.
응? 어? 안 맞는다고 이게?
몰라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적 실드 근처.
여기 공격받고 있다.
아!
장전 중.
똥쟁이 새끼.
치료 중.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빨리 저기로 가자.
다들 진정하자. 이미 다음 링 안에 있어.
그 빨리 안 잡으면은 어려운데 빨리 잡으면 쉬워.
빨리 저기로 가자.
적어도 사실 강화되기 전에 다 잡으면 쉽고.
오케이.
어휴, 로스가 왜 이래.
아, 존나 강력하게 해버려. 어?
헤이?
씨발.
야, 물풍 두 개 찍었다 근데.
케어 패키지 전달 중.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저궤도에서 케어 패키지가 떨어진다.
아, 위로 같이 살려야겠네.
씨발.
왜
으스.
<laughs>
빠밤 빠밤.
초고수,
빰빠람빰빰.
초고수 모먼트 보여줘.
게임 스타트. 이멍밍. <laughs> 제 로봇들이 이멍밍 이러네.
<laughs> 그 당시 유행어야.
와,
<laughs>
진짜 개틀 같다.
고아천호, 고아천호 오는데? 아니 이 새끼 고아천호 해봐야.
저 세상에서 돌아왔도다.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이.
나쁜 텐데.
무섭네 진짜. 애 추노 들어올 때 개무서워.
내가 쓸 수 있겠는데.
어때, 정신이 들어?
친구들, 나 경량 탄약이 부족해.
윙.
경량 탄약이 필요해.
아.
너도 경량 쓰는구나.
Ultimate skill로 멍청이들을 때려잡을 준비가 됐어.
아, 씨발, 잠깐만.
오, 레벨이 올랐어.
아니 왜 이래.
업그레이드를 골라보자.
저기로 움직이자.
업그레이드를 골랐어.
여기 스나이퍼 확장 탄창이야.
아, 잠깐만.
레벨 삼.
응, 저기 가자고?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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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잠깐만. 형들, 잠깐만, 형들, 잠깐만. 그걸 어떻게 하는 거야?
새로운 킬 리더는 곧 새로운
여기 쉴드 셀이야.
아씨, 미친 새끼.
데이터지. 저기 케어 패키지다.
고마워.
아 근데 물풍선 개 많이 나왔다.
아, 이런. 다른 분대가 있었나 보군.
어? 좆된 거 같은데?
좆된 것 같습니다. 아니, 애들 왜 이렇게 많아졌냐, 근데?
사격 중.
어, 근데 이속 빨라서 못 따잡혀요?
어? 아, 그래 템 개 들어가 개 들어가지고선.
아, 나 근데 좆됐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와.
순간이동 없다면 없다면 할만한데?
중력장이 우릴 높이 올려줄 거야, 뉴트.
오.
여기 경량 탄약이야.
어?
어?
찜했다.
아씨. 아, 에바마.
여기 백팩이야.
제발 제발.
레벨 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받을게.
나이스.
여기 얼티밋 스킬 촉진제야.
<laughs> 혼자 다 잡았네.
십일 킬 십. 이 자식아.
그거 뭐지?
예.
음.
얘네 딜을 넣어야지. 나 두 개만 줘.
두 개 집어.
Thank you.
어?
아.
여기 레이저 사이트야. 레벨 이.
공격행 방송. 저 라디오 뭐지?
라디오 쟤네 멈출 수 있어.
라디오.
아, 죽었다 씨.
하이 라디오.
어, 안 풀리네.
딜이라도 해줘.
빰빰빰 빰빰 빰빰빰.
오.
너가 희망이다. 지존 엄타 아니 지존 엄태진.
엄태진 일어서.
치료 중.
<laughs>
No.
아니 근데 벌써까지 왔으면 사실 깼긴 했어.
링 밖에 있는 아군이 있어.
상대는 깡통들이야.
뭐야 이거.
뒤처지지 마.
그럼 끝이야?
애비를 죽인 깡통들이다.
형진 오늘 오늘 끝이? <laughs> 오늘 끝이?
뭐 어떡할래?
우리 이제 깡통들에게
아니 네가
복제기가 내려와.
지배됐어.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해보고 싶대. 아, 그러면은 힐링 한번 하고 가자.
힐링이 뭔데? 아, 이거 너무 쉬워 근데. 이건 진짜 유아용임.
아니 아깐 아니었어? <laughs> 씨.
어.
이건 진짜 유아용임.
그럼 이거 하드코어하게 즐겨보던가.
거북이는 진짜 유아용임.
다른 팀들은 절반 쓰러졌고 절반 남았어.
거북이는 진짜 다 그냥 유아용으로 만들어 놓은 거라.
챔피언이 탈락했다. 누가 있든지 감사합니다. 여기 무기 보급품 상자야. 나누는 거 잊지 말라고.
어이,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전방에 총소리 나는데?
끝. 힐링하고 가자. 힐링하고.
저쪽에서 적 소리를 들은 것 같아.
너무 좋다. 나 그 군대 시리즈가 좀 군대가 좀 제일 솔깃하긴
친구들, 대장을 좀 해야겠어.
밀리터리?
했어. <laughs>
밀리터리는 재밌긴 해.
뭐였지? 그 섀도우 가 섀도우 가든이었나? 뭐였지? 그림자 부대. 아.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재밌겠는걸?
들어가기.
기다려봐. 제작 좀 할게.
오, 존나 무섭다.
뭐 좀 만들게.
우리 과학자들이 악당이라 부르는 놈 발견.
고수들이 여기 먼저 들어가가지고 혼자 다 잡아 잡고 다녔다고.
저쪽에 멍청이 하나 발견.
지금 슛?
밑으로 내려갔구나.
좋아요, 좋아요. 힐링이지.
저쪽에 광대 하나 찾았다.
지금까지 계속 힘든 것만 하다 이 시원하게 잡으니까.
저쪽에 적 발견.
적을 제거했어.
너무 쉬워 근데.
물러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우리 궤도박 나쁜 놈 하나.
공격받고 있다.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여기에 멍청이 하나.
친구들, 다른 군대가 끼어들었어. 실드 충전 중. 고마워, 점프젯. 실드 충전 중.
잠깐, 실드 충전 중.
이게 힐링이지.
차라리 그거 해보자. 그러면 몬스터.
몬스터가 뭐야?
그러니까 그 아까 했던 그 물풍선 까는 거 말고 그거 발사.
근처에 적이 보인다.
아, 그거 그거 해보고 싶어.
그거 하나 하나 해볼까?
아, 그거 개모드. 어, 이거 한번 해보자.
멋진 착지였어.
이것도 그거일까? 이거 그거.
그냥 그냥 맵다.
난이도 높은 거 없나 이거? 난이도 세 개짜리.
어떤
뭐야, 이거 완전 다른 건데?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재밌겠는걸?
복제기가 내려와.
저기 광대 하나 있다.
여기 있으면 되나?
어떻게 돌려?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아, 이거 옮겨야 되나 보다.
어?
어? <laughs>
사격 중.
오케이.
링이 가까이 있어. 일 분이면 돼.
오, 좋은데?
아크스타 발사. 물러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아, 여기 적이 있다.
테르밋 던진다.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중력장을 설치했어. 특이점을 배치한다. 다들 공격받는 중이야. 아크스타 투척.
이런 것도 나오네.
중.
나름 재밌는데?
나름 괜찮은데 이거.
바로 앞이야.
마우스.
친구들, 킬 리더가 새로 나왔어.
뭐야?
쉴드를 충전한다.
실드 충전 중.
딱 움직여.
아, 진짜 게임 재미없게들 하시네.
아이.
링이 십 초 닫힌다. 거의 다 왔어.
와, 이걸 온다고?
아니 막판 하려고 하니까 이 사람 온다고.
맞아, 막판 하려고 하니까.
그냥 말해봤어.
새로운 킬 리더가 나왔다.
근데 한번 올 거면 사대 한번 더 깨기.
아니 아니.
<laughs> 아, 쟤 지금 못 깬 거 하나 있어.
아니, 말해봤다 하면은 그렇게 말해줘야지.
어, 깨자 그거.
쫄?
저길 봐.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어.
승리의 주문.
못 깼는데?
쫄?
밀어 밀어 밀어.
뭐야? 둘이 하는 거야?
응, 난 안 해. 나는 그 한 번도 안 해봐서.
전 에이펙스 중.
그리고 뭐야 한 번도 안 해봤어.
Holy Jesus.
근데 솔직히 상관없긴 해. 좀 인력이 부족, 그 물풍선 인력이 부족해가지고.
케어 패키지다.
맞아, 우리 물풍선 인력 지금 물풍선난이야. 인력 인력이 개부족해.
나 아직 아직 있는지 모르겠어.
이거 그냥 우리 넥센인데.
네.
어, 우리도 지금 처음 하는 우리 오늘 하루 만에 벌써 동메달에서 금메달까지 땄어.
뱅컷 뱅컷 내줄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미안, 나 사백오십일걸?
어, 미쳤네. 아, 이거 만들어서 저한테 굴리는 건가?
나 사백오십일.
저기 멍청이야 너.
미쳤네.
저기에 저기다.
아니, 알았다고. 왜 이렇게 시끄러워?
광대를 찾았다.
나는 사백오십이 만렙이야.
저쪽에 바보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사백
사백오십이 만렙이 아니래.
복제기.
적 실드를 부쉈어.
어, 나 이거 처음 보는 보스인데?
뭐야 뭐야 뭐야, 죽였어?
처음
뭐야?
실드 충전 중.
근데, 근데 진짜 진짜 개 쉬운데? 한 단계
어, 부활했는데 근데?
한 단계 치면 근데 개 쉬운데? 이 원고? 아니 거북이급이네 이게.
멋진 착지였어.
근데 왜 저건 뭐야? 물풍선이 왜 거기서 뭐야 눈이야?
이 맵 패턴 이 맵 그거.
뭔지 모르겠어.
드르륵 드르륵.
혹시 이걸 안 맞아줘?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새로운 킬 리더네.
일단 저는 메이플부터 해야 돼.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메이플 이미 밀려가지고 아주 난리도 아니야.
저런.
오 뭐야 뭐야.
아이, 다른 분대야.
아, 오늘 코로나 갔는데
조심해.
응. 오.
지금 나한테 거야?
나 죽었어.
아, 그러니까 내가 계산을 하려고 했는데
응.
너 할수 있어.
앞에서 먼저 카드를 결제를 하더라고.
실드 충전 중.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저기다.
실드 충전 중.
빵 이러고
내 걱정은 하지 마.
아, 이 정도면 할 수 있잖아.
저쪽에 바보 하나.
어? 아, 반동 쳤다.
아, 어, 아,
너클 클러스터 배치.
어.
오!
테르밋 받아라.
어?
수류탄 투척.
상진아 일 분 남았어. 빨리 해야 돼.
한 대 맞추면 얼마냐? 아, 이렇게 탁 날려서. 펑! 에이, 쉽다.
오케이.
아니, 근데 이게 거의 더블급인데?
빨리 빨리.
서로?
오케이, 나이스.
윙.
잘했어, 잘했어.
아, 그거, 그거 리벤지 할까?
어, 그냥 리벤지 아니면 그냥 우리 둘이 리벤지.
사실 나 지금 못해. 나 메이플, 메이플 밀린 거 있어가지고.
적 쉴드를 부쉈어.
친구한테 우리가 뭐에 막강인지 보여주면.
적 쉴드를 부쉈어.
뭐, 뭐 어떤 걸 배우는데.
자, 잡았다. 오, 레벨이 올.
저거, 저거 그건데? 근데 이것도 보스가 있어?
적분대가 둘 남았다.
옛날에 저렇게 했는데 보스 없어졌어.
징징거리지 마. 곧 끝나니까.
저거는
이거 완전 채워넣어야겠다.
다른 분대가 머리를 밀고 들어온다.
아니, 저 맵에 보스.
벌써 있었어.
저거에 대한 보스 없어.
워호, 날 위한 업, 과학을 위한
있었어.
어.
나 나도 나도 백팔십 렙이었어 옛날에.
과학. 이제 괜찮아.
나 나름 고수였는데 나도.
내가 아는 그게 아닌데. 아, 아니다, 이거 안다.
잠깐 회복 좀 하고 올게.
나 이거 저거 해봤다.
아이 제기랄 상진아.
저거, 저걸, 저기를 먼저 터면 안 돼.
개꿀. 아니 이거 상진이가 상진이가 트롤한 거야.
한 곳을 쳐가지고, 그,
왜 나?
<laughs>
여길
저기 한 군데만 쳐가지고 거기서, 오, 그치, 그치, 그치. 저렇게 해야지, 맞아.
여기는 경기하기 좋은 장소다.
어글스.
아, 알아, 알아.
<laughs>
저기에 가까운 링이 있어. 삼십 초 후에 다 나쁜 놈 발견.
아 상진아 또 내가 챙겨줘야지 또.
가까이 있어.
아휴.
나 다크 죽었어, 그래도.
잘했어 맞아. 인정할게. 억까하지 않.
말이 그거지, 우리가, 사실.
어, 이거 그거다. 그, 맨 가운데, 아닌데? 그, 양쪽 끝에 저기 가운데 털면은 그 끝으로 가가지고 그거 하는 거.
어? 이거.
가운데만 까야 돼. 여러분, 맨 처음에 가운데만 까는 게 최고예요.
에, 근데 우리 일단 가보자.
그거 한 다음에 저거 나오는 패턴이 있어요.
맞아.
그, 그걸 알아야 돼.
아 좆됐다 이거 혼자서 절대 못하는데.
여기 멍청이 하나.
이쪽을 좀 돌아볼까?
뭐야, 잠깐 한눈 팔고 있으면 죽어 있어.
저쪽에 적이 있다.
해.
아니, 그 심지어 내가 부활권을 내가 먹었어.
너클 클러스터 공격.
먹고 죽었어.
이거 나 안 한 지 오래됐어. 패턴이 있었는데. 저게 맨 처음에 하고 풍선을 물결 모양으로 이렇게
치료 중이야.
치료 중이다.
쳐야 되는 그게 있었거든?
괜찮을 거야.
아 씨발. 죽여라.
죽여라.
죽여라. 이런 씨.
기가 막혔으면 한번
아, 이건 상 이건 이건 상진이가 이 킬 해서 그래.
한번 뚫었어, 한번 뚫었어.
맞아 한 번 뚫었어.
그거, 그거 한번, 그거 한번 해보자.
어우, 저기다.
뭐.
마지막에 그 새로운 거.
너클 클러스터 배치.
아.
멋진 처치였어.
<laughs>
이거
신기
타워를 배치할게.
치료 중.
상진이가 이거 한번 해보고 싶대.
별거 아니야.
방금.
어, 이거 한번 보여줘봐. 이거 새롭게 나왔거든요.
나도 이거 처음 보고. 어, 뭐야?
오, 미치겠다.
뭐 있다.
링이 가깝다.
근데 난 이거 너무 어렵더라.
훌륭해. 사십오 초 남았어.
나도 이거 처음 보는데 몬스터들이 잘 안 죽는 게 소문이야.
저쪽이 좋겠어.
저기 광대 하나 있다.
고마워, 점프젯.
음.
링이 삼십 초 닫힌다.
신기하다. 크아도 꾸준히 업데이트를 하는구나.
거의 다 왔네.
그러게.
어이, 여기 적.
그거 어떻게 막?
아니, 나 이거 할 때, 나,
은근히 돈 쓰는 사람들.
저쪽에 바보 하나 발견.
나 이거, 이거, 나 이거 할 때 있었는데.
총 맞고 있다. 증폭 가동.
나 크아도 그거였어.
실드 충전 중.
크아도 막 그런 거 알아요?
다른
<laughs>
어, 알아.
채우겠어.
어, 맞아.
어, 물풍선 장난 아니게 막 저런 거 막 하고 막 그랬던 거.
링이 십 초 닫힌다.
그냥 뒤졌다.
거의 다 왔어.
내가 탱크를 몰고 와서
너클 클러스터.
죽여버릴 거야.
맞았어.
오! 아, 씨, 맞다, 맞다.
실수들 사이에 분기점은
탱크를 몰고 왔어, 이거.
피닉스 키트
아,
탱크를 몰고 와서
까까까.
내가 탱크를 몰고 와서 너희들을 다 다 쓸어버릴 거야. 탱크가 개사기.
맞아. 심지어 한 번 못 쏜 게 좋아.
아, 아쉽네.
그냥 막 쏘. 롱 샷. 아, 롱 샷. 아, 이거 긴 거구나, 사거리가. 나 한, 하나 남았는데? 나 백하이. 오.
안 돼.
우와, 우와! 오케이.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 거야. 몬스터들이 잘 안 죽는 게 소문이야.
저쪽이 좋겠어.
어?
고마워, 점프젯.
상진이가 또 나버리고 가버렸어.
<laughs> 외롭다.
어!